안녕하세요, 홈원라인입니다. 오늘은 어, 강남 뱅뱅 사거리 쪽에 헬스장 원격 제어 시공을 하러 왔습니다. 어, 총 원격 제어할 품목들은 출입문 두 개와 조명 제어, 그리고 에어컨 원격 제어를 할 예정이고요. 출입문 같은 경우에는 deadbolt를 설치할 거고, 그리고 조명 제어, 조명 제어는 차단기에서 직접 제어할 예정입니다. 어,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엘지사 걸로 지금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아마 음, 모듈이 다 설치되어 있다고 전달을 받았어요. 저희가 연동 작업까지만 도와드릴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 현장도 어, 스마트싱스 스테이션을 설치해서 스마트싱스 앱으로 전체 기기를 제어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스마트싱스를 설치해서 앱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설치될 제품들은 다 와이파이 제품이 아닌 직비 제품이어서 스마트싱스 스테이션이 필수로 필요합니다. 이번 현장은 조명 제어를 좀 특별하게 했습니다. 분절함을 저희가 제작을 의뢰를 해서 새로 만들어서 이 하부 차단기를 새로 증설을 했어요. 그 이유는 지금 현재 기존, 기존 배선 상태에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조명 제어를 할 수 없어서 이렇게 증설하게 됐고요. 이렇게 증설했을 때 어, 비용 절감이라든지 아니면 혹은 어, 원격 제어에 대한, 아, 원격 제어를 했을 때 좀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증설을 했습니다. 시공 마무리돼서 어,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러닝머신을 먼저 제어를 해볼게요. 러닝머신이 지금 전부 다 켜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러닝머신이 전부 다 켜 있는 상태예요. 자, 한번 꺼볼게요. 제가 이렇게 쭉 끄게 되면 한 번에 이렇게 꺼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켜게 되면 순서대로 다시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러닝머신이 켜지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서 예, 순서대로 이제 조금씩 켜질 거예요. 어, 보이시나요? 켜지는 거 보이시죠? 네, 잘 보이실 거예요. 자, 이제는 조명 제어를 한번 해볼게요. 조명 일괄 점등 일괄 소등 버튼 만들었고요. 한번 소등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소등했을 때 전체 조명 꺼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다시 점등하면 한 번에 조명이 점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출입문 원격 제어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현재는 문이 다 열리는 상태로 뒀고요. 자, 출입문에 제가 원격 제어 신호를 주게 되면 이렇게 잠기면서 문이 잠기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한쪽 문은 저희가 키패드를 달고 안쪽 터치 스위치를 달았어요. 한쪽 문은 이렇게 터치해서 나갈 수 있고, 또 외부에서는 비밀번호를 쳐서 출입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곳, 양쪽 문, 양문 다 원격 제어를 시공했고요. 어, 오늘 현장은 여기서 시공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기서 뭐 조명을 다 끄고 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소등. 네, 이제 연결은 끝난 상, 끝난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쭉 연결은 끝났어요. 이제 작동 테스트만 하면 됩니다.